와.
노래방 안 틀 거야.
어.
근데 소리가 커가지고 충분하겠어요.
네, 괜찮아요. 좋아요. 좋아요.
기타 소리도 잘.
네, 잘 들려요. 오, 최고야. 지금 여기까지 무대 중에서. 줄 조심해, 줄.
줄 조심하고 재웅 씨 뒤로 하세요. 뒤에 무대 다 써. 앞에서 아니고 뒤에 무대 써. 요거 줄에
와, 우리 바로 앞에 무대가 너무 강력해.
추우니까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. 거의 다 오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
네.
네. 저기 다 준비되셨어요? 네. 바로 시작할까요?